안녕하세요, 산타는 뽀야예요. 오늘은 열 분이에요. 열 분인데 명명품도 있고 무명품도 있고 아주 골고루 갖췄거든요. 그 중에 일 번. 자, 일 번은 대한 명명품이죠. 홍화 대한입니다. 한 촉짜리고요. 어, 벌브도 하나 저기 있고요. 명명품 홍화 대한입니다. 대한. 십사 센티미터에 약 폭이 영 점 팔 정도 나오네요. 자, 명명품 대한입니다. 홍화. 자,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정도 되고요. 자, 일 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엔 이 번 복색화 지존입니다. 지존 같은 경우에는 십사 센티미터에 약 영 점 오 정도가 돼요, 폭이. 어, 그리고 이 점 오 촉, 촉수는 약 한 이 점 오 촉 돼요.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거하고 해가지고 이 점 오 촉 정도 되는 복색화 지존입니다. 꽃이 아주 이쁘죠? 자, 복색화 지존 이 점 오 촉짜리. 자, 그 다음엔 홍화죠, 홍화. 명명품 홍화 불새. 자, 홍화 불새입니다. 이것도 네 촉에 벌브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벌브가 지금 한두 개 더 있는 것 같아요.
십 센티미터에 폭이 약 영 점 사에서 오 정도 나오고요. 작은 사이즈의 명명품 불새입니다. 홍화 불새 네 촉짜리 불새였습니다. 자, 삼 번이었고요. 어, 그 다음엔 사 번. 이거는 무명품 삼 반 중투예요. 삼 반 중투 아주 작은 사이즈인데 이거는 저렴하게 아주, 어, 저렴하게 올릴 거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, 폭도 영 점 삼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아주 작죠? 작은 사이즈의 삼 반 중투. 자, 삼 반 중투였습니다. 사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합천에서 산채된 서반이에요. 아주 화려한 서반입니다. 꽃도 아직 못 받고, 어, 아주 꽃이 기대가 될 만해요. 이 정도면은 화려한 서반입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 촉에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 나오네요. 아주 이쁩니다. 잎장도 그렇게 처지지 않고 중수엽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자, 세 촉짜리 산채 서반, 합천에서 산채된 서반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. 자, 오 번이었습니다. 그리고 자, 육 번. 어이구, 저 안에 있으니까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. 자, 적화선이에요. 적화선. 홍화. 홍화 명명품 적화선입니다. 어우, 잎장도 이거 좋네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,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구 두 촉입니다. 벌브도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벌브도 있네요. 홍화 적화선, 명명품 적화선입니다. 두 촉짜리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. 자, 육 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홍비단, 수채색설 홍비단입니다. 좀 약한데요. 이것도 약한 대신에 좀 저렴하게 올리겠습니다. 홍비단. 자, 수채색설 홍비단. 어, 모촉 같은 경우에는 어, 약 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거는. 그리고 폭은 한 영 점 오 정도 되고, 어, 신화 쪽은 오 점 오에 한 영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수채색설이죠. 아, 수채색설화 홍비단입니다. 홍비단, 명명품 홍비단. 자, 두 촉짜리 오, 칠 번이었습니다. 자, 수채색설화 홍비단 칠 번. 그 다음엔 군황조죠. 군황조. 황화 명명품 군황조입니다. 황화고요. 아유, 입장 좋네요. 자, 한 촉짜리고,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정도 되네요. 폭이 영 점 구 정도 나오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황화 명명품 군황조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 한 촉. 자, 팔 번입니다. 자, 그리고 자, 무명 호피죠. 자, 무명 호피 한 촉짜리고요. 호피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자, 입장도 아주 넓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, 십팔 센티미터의 폭이 약 영 점 구까지도 나옵니다. 자, 무명 호피 이십, 아니구나, 십팔 센티미터의 폭이 영 점 구, 십팔 센티미터의 폭이 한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자, 구 번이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번입니다. 십 번. 이것도 산채, 어, 진주라고 써있네요. 진주에서 산채된 서반입니다. 이 정도면은 거의 뭐 홍화반이죠. 자, 산에 가셔가지고 이런 거 보기 진짜 힘들어요. 자, 서반, 진주에서 산채된 서반 십오 센티미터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 정도 돼요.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오, 영 점 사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 신화도 지금 얘가 두 촉이 있어요. 아주 세력이 약한 신화가 두 촉 있는 것 같아요. 한 촉, 두 촉 같아요. 이쪽에. 그렇게 해서 총 촉수는 그래도 세 촉은 되네요. 어, 산채, 진주에서 산채된 서반. 자, 이렇게 해서 십 번입니다. 십 번. 자, 이렇게 해서 열 개 책이고요. 어, 열 분인데 이 중에 이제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은 저한테, 어, 연락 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